Stop making me create small monsters. I've had enough of talk, thoughts that make monsters. There's no need for me to do this.
안녕하세요. 골프의 정석 All That Swing 김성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드라이버 비거리, 비거리를 늘리는 세 가지 요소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세 가지 요소는 첫 번째, 근력이 있고요. 두 번째, 순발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균형감이 있는데요. 간단히 얘기하면 근력을 유지하면서 순발력 있게, 균형감 있게 스윙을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제가 근력을 유지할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waggle이라고 하는 동작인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waggle은 몸의 긴장을 푸는 waggle인데요. 그런 waggle이 아니라 이거는 몸에 힘을 주는 waggle입니다. Dynamic waggle이라고 하는데요. 어, 제가 두 가지를 비교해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평소 우리가 하는 waggle, 몸의 긴장감을 푸는 waggle이죠. 클럽 헤드 무게를 느끼고 팔의 긴장감을 풀면서 비구선을 보면서 스윙 리듬을 잡아보는 거. 이 주된 목적은 팔과 상체, 그 다음에 몸의 긴장감을 풀기 위해서 하는 waggle인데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waggle은 이런 긴장감을 푸는 waggle이 아니라 긴장감을 더 주는 waggle입니다. 그래서 내 그립, 그 다음에 팔, 그 다음에 상체, 몸의 근력의 최대치를 끌어낼 수 있게 waggle을 하는 거죠. 채를 정상적으로 잡으셔도 되고 아니면 거꾸로 드라이버 같은 경우 뒤집어 잡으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바람 가는 소리를 스윙하는 면에서뿐만이 아니라 뒤로 올 때도 바람 가는 소리가 나게 번갈아 가면서 제가 먼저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내가 힘을 쓸 수 있는 최대치의 스피드를 내서 바람 가는 소리를 연속으로 내셔야 됩니다. 이렇게 거꾸로 잡고 충분히 가능하시다면 클럽을 정면으로 제대로 잡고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강하게 또 앞뒤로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내가 버틸 수 있는 최대치, 내가 클럽을 움직임을 제어할 수 있는 내 최대치의 힘을 측정하실 수가 있고요. 이 측정한 힘을 이용해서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보시면 평소보다 더 강한 근력의 힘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순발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순발력이 중요한 이유는 볼 스피드, 헤드 스피드를 이용해서 거리를 내는데 가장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이죠. 그 동작을 먼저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클럽을 헤드 부분으로 잡으시고요. 백스윙을 top까지 올려주세요. 다운스윙 내려오면서 허리 부분에서 멈춰주시는 거죠. 허리 부분에서 멈추면서 샤프트의 튕김, 이 flex 정도를 느끼셔야 돼요. 내려오는 거를 내 순발력으로 멈춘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클럽 헤드 무게까지, 아니면 이 그립 끝에 무게까지 느껴진다면은 정말 잘 하고 계시는 거고요. 이게 가능, 충분히 가능하다면 두 번째로는 정상적으로 그립을 잡으시고요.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top에서 멈춰주는 동작이에요. 버티기 굉장히 힘들어요. 이건 프로들도 하기 힘든 동작인데 자기가 버틸 수 있는 한계까지만 버텨주시면 돼요. 버텨주는 거죠. 그러면 클럽이 떨어지려고 하고 그 관성의 힘을 멈춰주는 네, 순발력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스피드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균형, 밸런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설명드렸던 근력과 두 번째 설명드렸던 순발력, 그 근력과 순발력을 유지하는 밸런스 균형감이 없다면은 올바른 스윙을 끝까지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밸런스를 유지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일단 기본적으로 사람이 서서 있는 이 자세 하나만으로도 쓰러지지 않기 위한 밸런스 균형을 잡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다리가 중심을 가운데 못 버티고 왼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쏠리면서 쓰러지려고 하죠. 반대로 앞으로 가도 앞으로 쓰러지려고 하는 동작이 나옵니다. 이거 버티고 있는 거 자체가 밸런스를 잡고 있는 거예요. 골프 어드레스도 밸런스가 가장 중요한데요. 노멀한 어드레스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할 때 무릎을 구부리고 있는 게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구부리고 있는 거고, 무릎과 몸의 밸런스를 조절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평소 아마추어 분들이 연습장이나 필드에서 자주 보게 되면은 어드레스면서 무릎을 튕겨주는 동작도 있고 엉덩이를 흔들어주는 동작도 있고 그립을 아까 했던 waggle을 하는 동작도 있죠. 이거를 다 하는 분도 있고요. 이렇게 되게 되는데 그 중에서 무릎, 무릎 튕김으로 인해서 균형감을 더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아무런 동작이 아닌데 이거를 본인도 모르게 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렇게 할 때 내 발 체중에 하중이 느끼는 구간이 있는데요. 그 구간이 바로 발등, 허벅지 앞쪽, 종아리에 체중이 실린 걸 느끼고 균형을 잡으셔야 됩니다. 그냥 서 있는 상태로 있다면은 발에 균형감이 유지가 안 되고 그냥 서 있는 거랑 똑같은 자세가 되죠. 골프 어드레스는 체중을 무릎, 발, 종아리 쪽에 충분히 걸어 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튕겨주는 동작, 아무것도 아닌 동작의 의미를 알고 하신다면은 좀 더 정확한 균형감을 유지하면서 첫 번째 얘기한 근력, 두 번째 얘기한 순발력, 여기에 균형감까지 더해진다면 골프 스윙이 아닌 평소 준비하는 동작으로 보다 강력한 드라이버 샷을 하실 수 있습니다.